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주수입니다. 국내 증시는요, 최근에 외국인의 매수세가 현재 뒷받침을 하고 있는데, 이번 주 특히 삼성전자의 잠정적인 실적 발표가 아마 상승 동력으로 작용할 수 있을지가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반도체 중심의 업황 개선을 바탕으로 해서 1분기 실적 시즌에 대한 기대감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물론 이 레벨에 대한 부담이 있긴 하겠지만 이 증시 환경 그래도 양호하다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모아데이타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이나 자, 신규로 제 영상 처음 접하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한번 끝까지 집중하셔서 자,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해서 자, 4월달도 구독자 이벤트 현재 진행 중에 있으니까 영상 끝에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아데이타 주가의 흐름은요. 자, 이렇게 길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주가 흐름 계속 이어져 왔었단 말이죠. 자, 한번 3월 4일 초반에는 고점이 아닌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길게 횡보를 했었는데요. 최근 들어서는 빨간불보다는 파란불이 더 많이 켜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주가가 이 바닥권에서부터 벗어나서 단숨에 자, 이렇게 지금 121선 이동 평균선을 돌파하고 있다는 거죠. 오늘 보니까 윗꼬리 달린 양봉으로 전일 대비 16% 넘게 지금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이 역대급으로 터져주면서 또 많은 수급이 몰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지금 이렇게 박스권 돌파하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고, 이제 4월도 첫날이잖아요. 이 흐름이 과연 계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정말 많은 질문들을 주고 계셔서 영상 준비를 하게 됐는데요. 지금 바로 의료 AI 혁신 의료기기로 선정이 되면서 강한 이렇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는 겁니다. 무엇보다 이 AI 암 진단 90% 넘게 적중이라고 하니까 그래서 오르는 거 아니야 라고 질문 주신 분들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매출도 많이 증가하고 있고 또 이윤 또한 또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단 말이죠. 이런 흐름 속에서 이제 아마 2580원, 이제 저점은요 2475원, 2500원 선 여기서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지금 또 한참 저가 매수의 기회라 보시면 되기 때문에 다시 주가는 본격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은 여전히 남아있고요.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습니다. 이제 뭐 시총도 880억대에 불과 한참 저평가되어 있거든요. 과연 그렇다면 여기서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자, 이들 한번 믿고 가져가 볼지 추매를 해볼지 고민되실 텐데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갑작스럽게 오늘 급등 나온 시점에서 앞으로 모아데이터가 가지고 있는 또 잠재력이라든지 또 이슈나 모멘텀이 터져줄 텐데, 여지껏 이런 종목 관련해서 그냥 잘 몰라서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요, 제가 앞으로의 매수, 매도, 목표가, 또 적정 구간 짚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이 정보대로만 그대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특별히 어려운 건 없어요. 다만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요즘의 시장은요, 특별한 뭔가 상승 재료 이렇게 뭔가 나와줄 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직접 여러분들이 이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16% 넘게 장대 양봉 나온 자리로부터 자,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을 만큼의 자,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 여러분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확실히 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고, 특히 영상 보신 분들 중에서도 정보 좀 약하신 분 계시죠? 아니면 번번이 이 타이밍 놓치신 분들은요, 이번 기회에 확실히 좀 잡으셔서 자, 위기도 좀 탈출하시고 이 기회도 좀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모아데이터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4984-1710 이 번호로 자, 모아데이터에 모아라고 남기시게 되면 두 글자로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 세워드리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보세요. 박스권을 탈출하면서 크게 올라갈 일만 남았습니다. 이제 올라갈 때 그냥 올리진 않겠죠. 또 세력들이 개입을 해서 더 많이 흔들면서 올릴 건데, 이때 이런 구간 구간에서 물량 뺏기거나 털리거나 마음 흔들리지 않도록 제가 여러분 충분히 소통하겠습니다. 이 소통을 통한 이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좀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자, 010-4984-1710으로요. 문자로 모아데이터에 모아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르냐? 다른 거 아니에요, 여러분. 바로 이 정보에 있습니다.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 그래서 영상을 보신 도중에 여러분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요, 한 발 빠른 이 또 정보, 또 피드백도 가능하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좀 빠르게 선택하셔서 확실하게 여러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모아데이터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모아데이터가 그동안의 박스권을 탈출과 동시에 단숨에 바로 121선 이동 평균선 바로 돌파를 했거든요. 그냥 올린 게 결코 아니라는 거죠. 이제 특히나 지금 BL, 이 BL과 관련해서 이 기술 수출도 기대감이 현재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모아데이터 왜 주가 급등할 수밖에 없었냐? 3월 말부터 시작한 흐름이요. 이제 BL 인수에 대한 기술 수출 기대감입니다. 지난 12일자 공시를 통해서 자, 운영자금 100억 정도 조달하고자 제3자 배정 유상증자를 결정했다 공시를 했는데요. 바로 3자 배정 대상자가 누구예요? 바로 모아데이터입니다.
한 500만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모아데이터가요, 오는 4월 15일자로 유상증자 대금을 납입을 하고 신주를 배당받게 됩니다. 그래서 유상증자로 발행된 주식 500만 주, 상장 예정일이 언제요? 4월 30일로 잡혀 있고요. 그럼 앞으로 자, 배정받는 주식을 1년간 더 의무 보유하게 되는데, 이 BL의 최대 주주 이 박영철 씨가 모아데이터 주식을 또 양도하는 계약도 체결했잖아요. 그래서 이번 계약을 통해서도 이 BL의 주식 224만 4268주를 한 주당 얼마예요? 6,817원에 모아데이터에게 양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총 양수도 대금이 153억이에요. 주식 양수는 결국에는 이 대금 수령이 완료된 시점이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여기에도 BL은요, 앞으로 어떤 걸 하느냐? 바로 신약 연구개발 그리고 의약품, 유통사업을 영위하고 있는데 특히 바이오 항암 신약 개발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미국과 또 캐나다 소재의 북미 4개 제약사와 이 뒤센병 치료제 그리고 근감소증 치료제에 대한 기술 협상도 들어갔고요. 그래서 현재 협상 진행 관련해서 상황은 여러분 앞으로 4월 이번 달 그리고 5월 달에 정식적인 계약이 체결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확실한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현재 남아 있길래 그리고 다 미리 반영이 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여러분 모르실 거 아니에요. 가뜩이나 지금 시장 환경이 여전히 불안정하다 보니까 지금처럼 주가가 여러분 오르더라도 한편으로는 불안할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그렇지 않은 악재가 나올지 모르다 보니까 당장 판단하기 좀 어려우실 텐데요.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자, 이렇게 보세요 여러분. 주가 흐름이 등락을 반복하는 패턴 가운데 박스권 탈출과 동시에 오름세를 보인 크게 올랐죠. 무려 23% 넘게 급등세를 보여주면서 거래량 실린 장대 양봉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라는 거. 그래서 지금 이 자리 미리미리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일일이 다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대응 방법, 또 세력들의 움직임이겠죠. 또 추가적으로 발생할 수 있는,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까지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고요? 만약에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보실 게 정말 뉴스 기사나 이런 차트가 전부인데, 제가 늘 말씀드리죠 여러분, 이렇게 호재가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수급이 올릴 수밖에 없어요.
돈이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오면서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끝날 것처럼 보이지만 늘 언제나 그랬다는 듯이 다시 추세를 잡고 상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내가 이렇게 좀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 이 차이인데, 즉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추가적인 모멘텀인 들어있는 재료가 확실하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이 자리에서 혹시나 마음 때문에 불안해하시거나 걱정하지 마시고 좀 빠르게 여러분 정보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자, 모아 데이터하고 정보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 자, 1710으로요. 모아 데이터에 모아라 남기시면 돼요. 두 글자로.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더 이상 흔들리지 않도록 대응 방법도 알려드릴 뿐만 아니라 본격적으로 세력들에 의해서 더 많이 흔들면서 올라갈 때 이럴 때 털리거나 물량 뺏기지 않도록 제가 도와드릴 텐데요. 충분한 소통이겠죠. 이 소통을 통한 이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혹시 여러분들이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다 추가적으로 뭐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잖아요, 여러분? 괜찮습니다. 자, 하나부터 열까지 여러분 편한 시간대에 따로 문자 주시는 분들은요, 저도 확인하는 대로 자세하게 답변도 드리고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정말 오늘도 고생하셨는데요. 자, 4월의 또 첫날입니다. 자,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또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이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대박 나실 좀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자, 4월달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 현재 진행 중에 있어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제 영상 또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자, 쭝교수의 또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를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4월 30일까지고요. 자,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은 일단 구독하신 다음에 문자로요, 이 급등주라고 남기시면 되는데, 특히나 이 문자 주신 분들 제 무료 추천 종목 제 실시간으로 그리고 단톡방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보내드리기 좀 아쉬워서 이 추첨을 통해서는 총 10분께 제가 스타벅스 또 기프티콘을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